구독, 좋아요, 이메일, 알람 설정, 문상 7장 기억해. 그리고 벙커, 후거, 마우스 번지대 3개 나눠드립니다. 기억해. 자, 오늘 뭐 직업군들 많이 상향 먹었잖아. 그 중에서도 레이븐 이번에 얼마나 상향 먹었는지 건담 랭크 1등, 또 이 친구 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딱 보면은 이제 증폭을 안 한 요 친구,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일반적인 대패죠. 요렇게 해가지고서 딜표들을 한번 간단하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공격 중에 캔슬할 수 있게 사용한다는 게 보면, 자, 그동안은 기본 공격 쓰면 여기가 검었잖아. 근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바뀌었어. 이거 봐봐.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기본 공격 중에도 모든 행동들을 다 알 수가 있는 이런 게 보이죠. 기본 공격 중에 캔슬할 수가 있어서 좀 더 움직임이 빨라졌다는 거, 이거 하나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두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게. 이번에 데스페라도 상향되고서 수련회 방에서 쳐봤을 거 아니에요. 어때요? 만족하시나요? 저는 건호크를 슈아를 좀 바랬는데 이사가 뜬금포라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뭐 건호크 사실 뭐 유도 기능을 달아주거나 뭐 슈아 정도라도 달아주길 원했는데 그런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욕심이 있어서 만족하지 않지만 확실히 세지긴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딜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 자, 확실히 연타가 빨라진 게 보입니다. 자, 난사도 확실히 잘 들어간 게 보이고, 자, 요렇게 해가지고서 주력기들을 다 쭉 써봤어. 확실히 지금 에어비스 대표 기준에서 딜이 많이 올랐어요. 150대 세븐스가 일단은 178억이 뜨고, 그리고 원래 건호크가 무조건 스쿼드보다 셌잖아. 이제 확실히 스쿼드가 진짜 일각답게 변했네. 이게 뭐냐면 확실히 이제 대패 억령 가도 괜찮아. 물론 뭐 여전히 타 직업들에 비해서 그 각성 점유율이 약간 낮기는 해요. 1각 2각 점유율이 건호크가 워낙 걸출해서 좀 낮긴 하지만 뭐 그걸 감안해도 충분히 스쿼드가 이제 세븐스 다음에 위치해가지고서 이제 각성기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수행을 하고 있네요. 요거 3개만 확실하게 그로기 타임에 잘 박아도 대패는 반은 먹고 들어가네요. 요거 3개 점유율이 거의 반이잖아. 맞죠? 50%가 넘어가. 그 다음 센 게 지금 제압사격, 그 다음에 이제 Fast Draw, Wipe Out, Deadly Approach, 반사. 그러니까 네오플이 대놓고 밀어주고 있어. 이제 머레를 버리라고 하고 있어. 자, 머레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한번 머레도 한번 써볼게요. 우리 친구도 궁금해할까봐 머레가 TP까지 다 준 상태에서 한번 써볼게요. 뭐 실제로 뭐 이렇게 할 일이 없겠지만, 자, 실제로 머레는 이제 다 대패들이 강제로 포기해야 돼요. 강제로. 자, 이게 현재 머레입니다. 지금 TP를 다 주고 때려도 요거밖에 안 돼. 아쉽죠, 확실히. 실제로 머레를 원래 찍을 TP조차도 안 나와. 근데 봐봐. TP 2개 찍은 난사랑 TP 5개 찍은 머레랑 데미지가 비슷해. 자, 그래서 이제 대패들은 전체적으로 뭐 스킬 트리가 많이 정형화 되지 않았나 싶은데, 스킬 트리에 대해서 이 두 사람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두 사람은 어떤 스킬 트리 쓰고 있어요? 봐봐. 이 친구도 머레 버렸고, 저는 헤드샷을 버렸습니다. 아, 머레를 찍었어. 머레는 잡몹용으로. 자, 이제 이사도 한번 보여줄게. 스타일리시 건 상태에서 이사.
자, 이게 정확히 지금 TP 안 찍은 이사. TP 안 찍은 이사가 TP 다 찍은 머레보다 딜이 2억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극딜을 넣기 위해서는 머레는 포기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면 멀티 헤드샷이 이번에 상향을 못 받아서 그래. 원래 봐봐. 지금 난사나 이런 거는 발사수도가 올라가고 타격 판정도 좋아지고 좋아졌잖아. 근데 머레는 이게 상향을 먹었다면 애들이 쓸만 했겠지. 근데 안 먹었어. 봐봐요. 주력기들 여기서 보면은 타수 판정 바꿔주고 타수 올려 연타 이거 발사수 올려서 전체적으로 보정도 해줬잖아. 근데 머레는 아무것도 없어. 솔직히 좀 더 나도 바란 게 있다면 이동사격이랑 머레도 좀 더 상향을 약간 해줬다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럼 잠깐만, 이사를 다 버리고 기다려봐. 트리플 탭을 줘보라고? 트리플 탭을 이거 올리려면 스킬을 하나 더 바꿔야 되는데. 그럼 저거 스쿼드를 command로 써야겠구나. 확실히 내가 계절이라 트리플 탭 쓰면 뭐 좋을 것 같긴 하네. 일단 트리플 탭이 이거잖아. 기본기구나. 이렇게 하고서, 아, 이게 그냥 지금 말 그대로 짤딜용이구나. 이렇게 계속 때리면서. 잠깐만, triple tap deal 한 번만 볼게. 어느 정도 나오나? 자, TP까지 다 줬는데 봐봐. 21억. 헤드샷 웨파 몇 억이야? 얘들아, 괜찮네? 지금 내가 트리플 탭을 마스터 해봤는데 봐봐. 풀 대비 딜이 확실하게 괜찮네요. 헤드샷 웨파보다. 오히려 헤드샷이 별론데? 굉장히 좋네요. 이게 쿨 타임도 8초밖에 안 되는데다가. 야, 그러면은 시작 콤보를 얘 이렇게 넣어야겠다. 잠깐만. 헤드샷, 웨파, triple tap 요거부터 쓰고 시작하는 거네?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콤보 짜야 되는 거야? 뭐야, 방금 어떻게 해야 콤보를 그거 완전 다 바꿔야겠네. 어우씨, 적응하려면 좀 시간 걸리겠다. 잠깐만. 오, 이 콤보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네? 이거를 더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지금 내가 이거 투함포 안 빨고 있으니까 빨면은 770억. 여기서 creature 스위치하면 나도 한 800억대 뜨겠네, 맞지? 보통 지금 무큐기 한 번에 이렇게 트리플 탭 3번. 요게 가장 베이스네요, 데페. 요것만 의식하면은 충분히 되겠네, 충분히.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데페 요거까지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오늘 데페 모든 거 바뀐 점들 다 찍었는데 콤보 시작이 그냥 편하게 웨파, headshot, triple tap 요거 쓰고 그 다음부터 이제 뭐 건어콤보 날리면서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riple tap 무조건 마스터라고 하네요. 굉장히 좋은 기본기가 나왔네요, 데페에게. 지금 뭐 어차피 무큐기 딱 비중은 이제 알았으니까 제일 궁금한 거, 증폭을 안 한 친구의 딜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궁금한 노증폭 무기 11강에 갖출 거 다 갖춘 데페가 지금 어느 딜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마 대부분의 레이븐 유저가 아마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딱 스펙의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떼주기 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강 데페의 딜도 봐야죠.
자, 실제로 보면 뭐 대패들 근데 뭐 거의 다 콤보가 뭐 비슷해요. 맞죠? 그냥 딱 보면 알겠지만 뭐 건호크 던지면서 사이사이에 뭐 와이프아웃, 헤드샷, 웨파, 그리고 패드 제압사격 요런 거 넣으면서 건호크 다 받게 되면은 뭐 난사 이사 때려 박으면서 헤드샷 웨파 쿨 오면 한 방 더 때리는 약간 그런 길인데, 딜표 한번 전체적으로 다 찍어주세요. 아, 처음에 주표 아니야 패치됐어. 이제 여러분들 그 주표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이제 첫 타에도 무조건 다 들어가게 패치를 해줬습니다. 세븐스 플로우 98.69, 스커드 77.74, 건호크 63억. 딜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평균적으로 아, 대패의 딜 그냥 증폭 안 한 애들이 수련방에서 퍼만 쳤을 때 요만큼 나오는구나 사이즈가 나오죠. 별로 그렇게 막 엄청 세다는 느낌은 안 들지? 얘 계절이라 그래. 알았죠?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억년 대패 딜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이 친구는 뭐 전섭 최강 대패 딜이라 어떻게 보면 지금 던담에서 가장 딜이 잘 나오는 대패죠. 올 12증에 무기가 14흑천이야. 이 친구 딜포가 지금 제일 센 대패 딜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거기다 버닝까지 바꿔왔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전체적으로 무큐를 다 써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확실히 이제 억년도 좋아 보여. 맞죠? 아, 나도 계절 갔는데 이렇게 패치해줄 거였으면은 아씨, 억년도 약간 탐나기는 하네. 전섭 최강 대패 딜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궁금해. 확실히 넘사벽이야. 이거 봐. 와, 세기는 졸라게 세네요. 진짜 억년이 원래 30% 이상 세단 말이야. 계절에 비해서 1각 2각들이 세븐스 플로우가 245억, 스커드가 187억, 굉장히 세죠. 그리고 건호크가 128억. 건호크는 확실히 계절 쪽이 더 세네요. 진짜 요렇게 보면은 억년 갈만하네요. 억년 가면은 이제 딜 비중 점유율이 거의 50%에 육박하네요. 글쎄, 대패 계절이 좋다고 이제 말을 못하겠어. 그러면 떼주가 이제 20초 딜도 한번 보여주자. 자, 헤드샷 웨파 들어왔고, 자, 와이프아웃 들어왔고, 건호크 2타. 자, 그 다음 건호크 3타 들어간 상태에서 난사 쐈고, 자, 세븐스, 스커드. 자, 그 다음에, 야, 트리플 탭도 쓰네, 이 친구. 와, 근데 진짜 딜 잘 넣긴 했다. 근데 내가 볼 때, 이게 지금 낼 수 있는 최대 딜 맞는 것 같아. 대패 어째 여러분들 많이 세졌죠? 뭐 사실 그래도 뭐 검기급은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래도 대패 자존심 상당히 많이 지킨 것 같아. 아마 이 친구보다 더 센 20초 딜 센 애가 없을 거야, 지금 한국에. 자, 그래도 대패가 여러분들 이제 뭐 무조건 뭐 쓰레기라고 뭐 거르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대패 단점은 이제 평상시 짤딜 박을 때 건호크 넣기 힘들다. 그리고 마치 판정 타격 범위 뭐 여전히 뭐 렉 같은 거 좀 있다. 요거 두 개 그래도 딜 자체 확실히 많이 세져서 20초 딜도 괜찮아졌습니다. 많이 한번 유저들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매력있고 재밌는 캐릭이거든. 마수 한 게임 가자. 야, 크옵이 꺼지기 전에 한번 잡아보자. 어주 지리네. 자, 준비 끝! 자, go! 그렇지! 자, 좀 더 빠르게. 오케이! 좋아! 이거야! 이거야! 내가 바로 홀딩 걸어줄게.
그렇지! 이거지! 친구야. 보고 있나? 데페간. 세븐스 one kill. 자, 21초 6등. 이것이 데페다. 자, 우리 시너지 친구들도 고생했어요. 야, 드디어 레전드 하나 나왔네. 세븐스 플로우 4200억. 바로 이겁니다. 한번 데페 한번 키워봐. 진짜 매력있고 재밌는 캐릭이야.